발자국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오늘 아침에 눈을 뜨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십 년 전이 생각납니다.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고 치매가 무섭니 암이 무섭니 해도 혈관 계통의 질환이 최고 무서운 것 같습니다. 갑자기 다가오는 심장마비, 뇌경색이나 뇌졸중이 혈관 질환의 대표적인 예입니다. 예고 없이 다가오는 혈관 계통의 질환은 제가 당해봐서 압니다. 갑자기 찾아온 뇌경색으로 인해서 병상에서 누워있을 때 의식은 살아있는데 모든 것이 마비되고 있는 그 현실 속에서 제가 느낀 것은 저 어린 것들을 두고 눈을 감아야 한다는 그 생각에 저 어린 것들을 공부시킬 때까지만으로 살고 싶었습니다. 어느덧 이십 년이 지나고 나서 걔들 공부도 시켜 출가도 다 시키고 손녀도 봤는데 살고 싶은 욕심은 끝이 없는 듯 합니다. 욕심, 욕망을 너무 없어도 안 되지만은 비우고 내려놓는 연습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된 거 보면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듯 합니다. 젊어서 태어났으면 욕심 있게 도전해보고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까? 그러나 건강에 돌보지 않는 그 책임으로 갑자기 도중 하차한 내 책임을 물어봐야 시간은 되돌릴 수 없고 엄마의 간절한 그 한마디로 병이 왔을 때 삼십칠 년이 걸렸으니까 삼십칠 년을 꾸준히 관리, 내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그때 드는 생각이 저는 칠십네 살까지는 살겠구나, 몸을 꾸준히 관리하게 만들었습니다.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면서 내려놓고 비우고 살고자 하는데 정작 더 살고 싶고 지금이 좋고 사람이 살고 싶은 욕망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사람 삼 대 거짓말 있지 않습니까? 노처녀가 시집을 안 간다고 하는 거짓말, 장사꾼이 밑지고 판다는 것, 나이 든 사람이 나이 들면 죽어야지 하는 그 생각, 인간 이상 욕망에 끝이 없는 듯 합니다. 내려놓고 비우고 요즘 주위에서 경제적 사정이 너무 힘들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언론에서는 안 나오지만은 늘어났습니다. 자기 분수에 맞지 않는 과도한 빚이 있을 때 빚 독촉을 받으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기 때문에 자기 분수에 맞는 삶이나 모든 것이 필요하고 균형된 시각으로 내려놓고 비우는 연습을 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눈을 뜨는 그 자체가 감사하고 아침에 공기가 상큼한 그걸 맡을 수 있는 이 아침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. 병상에 누워있을 때 그 어린 아들, 딸을 보면서 걔들이 공부 끝나고 그때까지만 살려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에 겨운 것 같습니다. 그날을 생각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를 만들려고 오늘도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. 발자국티비의 진영수입니다.